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커버 영역의 절대 강자 깡나쌤입니다. 오늘은 베이스 메이크업 중에서도 커버 영역, 그 중에서도 트러블을 기본부터 심화까지 총정리하는 수업을 해볼 건데요. 베이스 메이크업은 말 그대로 기초이기 때문에 이거를 못 잡고 색조 파트로 올라가시면 수업을 못 따라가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꼭 집중하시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우리 풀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도 트러블을 가리지 않으면 뭔가 지저분해 보이고 또 메이크업의 완성도가 떨어지게 느껴지잖아요. 그리고 트러블을 가리지 않고 밖에 나갔을 때 괜히 자신감이 떨어지고 또 모든 사람들이 내 트러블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고, 저는 또 성격상 트러블이 하나 나면 괜히 만지작거리게 되고 막 짜고 싶고 이런 충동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 눈에라도 안 보이게 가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럼 여기서 트러블이란 무엇인가? 트러블은 피부 표면이 매끈하지 않고 붉게 뭔가 올라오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 트러블이 없어진 후에 패인 흉터나 아니면 색소 침착이 돼서 검거나 붉게 변한 걸 트러블 자국이라고 합니다. 이런 트러블이나 트러블 자국은 각 부분에 맞는 컬러로 밀착이 잘 되는 컨실러를 이용해서 가려줘야 돼요. 그럼 직접 영상을 보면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잘한 트러블이나 자국은 고르고 밀도 있게 커버되면서 픽스가 빠른 고체 타입 컨실러를 트러블 혹은 흉터 부위에 넓게 바른 후 브러쉬의 납작한 부분으로 경계를 살살 펴주세요. 범위가 넓다면 손으로 두드려서 마무리해줘도 좋아요. 보통의 잡티보다 더 색이 짙은 잡티나 점 또는 큰 트러블 같은 국소 부위를 커버할 때에는 피부톤과 비슷한 컬러의 컨실러를 해당 부위에 소량씩 콕콕 찍어서 차곡차곡 얹혀준 뒤 브러쉬로 경계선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중앙 부분은 고정이 되도록 만지지 말고 경계만 두드려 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여기서 팁 3가지는 첫 번째, 컨실러를 바른 후 픽스될 시간을 둔다. 두 번째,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 컨실러를 할 경우에는 본인의 피부 색깔에 맞춰서 컨실러를 선택해주고, 파운데이션을 한 후에 컨실러를 사용할 경우에는 파운데이션 색상의 컨실러 컬러를 맞춰줘야 돼요. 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붉은기가 도는 트러블의 경우에는 그린 베이지 컨실러를 사용하면 붉은기를 효과적으로 잡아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컨실러를 발라준 후에 해당 부위에 루즈 파우더를 충분히 얹어준 후에 털어내주면 좀 더 픽스가 확실하게 될 수 있어요. 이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 제품은 트러블이랑 트러블 자국에 사용하는 커버 전용 컨실러고요. 밝기별로 N21, N22, N23호 그리고 붉은기를 커버하는 그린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어요. 다른 컨실러들과는 다르게 브러쉬 일체형으로 나와 있고요. 이 밀착 커버 브러쉬는 얇고 매끈하게 레이어링 커버가 가능한 브러쉬예요. 이제 오늘 수업의 가장 중요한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자다가 물어봐도 대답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달달 암기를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공식이에요. 자, 트러블 플러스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 플러스 전용 브러쉬는 정답이 뭐다?
정답은 싹 다 가려준다. 이 공식은 별표 쳐놓고 꼭 암기해두세요. 자, 이렇게 트러블 커버를 한 후에는 더 나아가서 파운데이션이랑 궁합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오늘처럼 이렇게 커버력이 높은 스팟 컨실러를 사용할 경우에는 밀착감이 좋고 또 세미 매트한 질감의 파운데이션을 선택해주는 게 적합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의 서로 간 밀착력 때문에 지속력이 좀 더 높아지게 되는데요. 그렇지 않고 사전에 너무 광이 많이 나는 파운데이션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시간이 흐른 후에 컨실러를 바른 부위만 너무 건조해져서 이렇게 뜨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어요. 따라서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와 가장 궁합이 좋은 파운데이션은 마이 파운데이션 2.4입니다. 우선 이 제품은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와 컬러를 맞추기가 좋은데요. 컨실러랑 파운데이션의 컬러가 다르면 얼굴이 얼룩덜룩해질 수 있는데 이 두 제품은 서로 컬러가 잘 맞기 때문에 피부톤에 따라 파운데이션과 컨실러 쉐이드를 맞춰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 국소 부위에 사용하는 컨실러의 경우 세미 매트한 마무리에 고커버 제형의 파운데이션이 적합하기 때문에 마이 파운데이션 2.4를 추천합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트러블 커버 수업 마무리를 할 건데요. 다른 건 다 까먹어도 이것만 기억하고 있으시면 돼요. 요철이 많은 피부는 고체 타입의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와 또 내장된 밀착 커버 브러쉬로 매끄럽고 밀도 있게 커버해준다. 그리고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와 마이 파운데이션 2.4는 함께 사용하기 좋은 콤비다. 네, 그럼 오늘 트러블 커버 총정리 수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러블 커버 영역의 깡나쌤이었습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트러블 플러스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 플러스 정답은 네, 싹 다 가려준다입니다.
이게 그렇게 어렵냐? 어? 이게 그렇게 어려워 이게 같은 게?
다른 거 생각하느라 그렇지 네가 해봐. 오빠 해봐. 시범 보여봐. 시범 보여보라고. 스팟 커버 플러스? 그래.
잘 봐.
<laughs> 알았어.
자, 트러블 마이 컨실러 스팟 커버 전용 브러쉬 이 중에 정답이 뭐다? 정답은 싹 다 가려준다.
어야, 잘해. 뭐야? 야, 나 해본다. 정답은 뭐다? 정답은 싹 다 가려준다.